십이 절부터 어, 십팔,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교독을 합니다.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같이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네. 네, 우리 이제 이천이십오 년 어,
낮출까요?
예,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영신 예배 때에 요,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는 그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어, 이 말씀은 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간 노예 생활하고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겠다고 하는 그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영적 이스라엘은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제 해석을 하면 어두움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면을 가리고 있는 이 오늘 우리 한국 사회 정치적 혼란 속에서 우리 성도들이 어두움, 어두움고 어둡고 이 캄캄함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비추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리 교회는 복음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생명과 능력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올해는 전도와 선교의 지경을 더 넓혀서 어, 대구 교대와 남구를 포함해서 대구 전역 그리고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전, 어, 복음을 전하고 영육혼이 무너진 사람들에게 이 복음과 성경적 상담으로 전인 치유를 통해서 원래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는 일에 더 헌신하고자 합니다.
아멘.
어, 지난주에 우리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십일 절 말씀 중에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성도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중심으로 이 복음의 핵심이 되는 아담과 그리스도를 대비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더 놀랍고 큰지 그래서 우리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입니다. 첫 번째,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와 사망이 들어왔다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본문 십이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은 우리 지난주에 봤던 일 절에 십일 절에 언급된 그 칭의와 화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받아서 아담과 그리스도가 이 구속사에 차지하는 그 의와 역할을 아주 분명히 밝히고자 한다 그 말이죠. 그리고 여기 한 사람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한 사람은 바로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을 가리키고 이 아담은 이 모든 사람, 즉 인류를 대표하고 있고 이 하와는 그 아담 속에 역시 포함되어 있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 삼 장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 어, 죄를 여기 의인화해가지고 외부에서 인간 세계로 들어온 것으로 그렇게 이제 묘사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창세기 이 장, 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잘 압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 명령을 하셨죠. 이 명령은 사람의 위치가 하나님과 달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만물을 하나님 뜻대로 다스리라고 하는 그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가르쳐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해야 되는 신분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한 범위 내에서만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고 그것만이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이다 하고 하는 것을 깨우쳐 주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아담에게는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고 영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주어졌지만은 안타깝게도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 교만 때문에 뭡니까? 하나님 이 말씀의 권위를 무시하고 자기 생각을 앞세워서 단번에 이 불순종하는 그 잘못된 선택을 함으로써 죄를 짓게 되고 오늘 이 말씀대로 죄의 결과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는 그 말씀대로 이 죽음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 죽음은 영과 육이 분리되는 육체적인 죽음, 우리가 지금 어, 살다가 죽는다고 하는 그 육체적인 죽음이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그 영적인 죽음이 또 있죠. 그리고 영혼이 지옥에 던져지는 그 영원한 죽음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죽음은 다 이 세 가지를 다 포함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여기에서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이 모든 사람은 아담 안에서 죄를 지었다 그 이야기입니다. 왜 아담에게 내린 형벌을 우리에게도 똑같이 내려져야 하는가 하는 거죠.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할 때 이 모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전 인류를 가리키고 죄를 지었다고 하는 이 동사는 단순 과거 동사라고 합니다. 이것은 현재나 미래의 죄가 아니고 과거에 딱 한 번 범죄한 그 사건을 가리킵니다. 즉 그 범죄는 아담의 불순종을 말하는 것이죠. 아담이 지은 죄의 자리에 우리도 거기 함께 있었고 공범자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십구 절에도 보면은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라고 할 때 여기서도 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과거형입니다. 이것은 동일한 시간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의미하죠. 즉 아담의 범죄가 우리의 범죄가 되었다 하는 그 뜻입니다. 아담과 우리를 똑같이 하나님은 취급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인간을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악한 행동을 했느냐의 그 이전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모두 숙명적으로 죄인이라고 하는 신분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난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죄를 지어서 죄인이라기보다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자들이다 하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조상 아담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죄를 지을 때 우리도 함께 그 자리에서 죄를 지었다고 하나님은 선포하십니다. 이것이 신학적 용어로 원죄라고 하죠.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고 성경에 단정하는 이유는 첫 번째 아담이 죄를 지어서 그 피가 죄로 오염되었는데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 피를 이어받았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으로 살다가 죄인으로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원죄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매우 꺼리는, 몹시 꺼리는 그런 교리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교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뚜렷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죄로 인한 죽음은 모든 사람에게 지금도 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 갓 태어난 영아가 죽는 일이 있습니다. 한두 달도 안 된 영아가 무슨 죄를 지었겠습니까? 엄마 뱃속에서 죄를 지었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죄를 짓지 않았다면 영아가 죽지 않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가 죽는다고 하는 것은 그도 아담의 후손이므로 그 죄가 증가된 것이라는 겁니다. 행위로만 죄를 논한다면 이 아이는 죽어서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죽음 바로 육적인 죽음과 영적인 죽음 다를 포함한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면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미 율법 이전에 아담이 범죄했을 때부터 죄는 전 인류에게 쳐들어와서 폭군처럼 지배했다 그 말이에요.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도 죄가 세상에 들어왔기 때문에 율법에 의해서 사망 선고가 아직 내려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율법과 상관없이 아담 안에서 죄를 지은 사람에게도 이 사망이 왕노릇한다 하는 겁니다. 율법이 없을 때는 사람들이 죄를 지어도 죄책감을 크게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율법이 선포됨으로써 인류는 비로소 죄가 무엇이다 하는 그 죄의 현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율법이 생겨서 이 탐내지 말라고 하는 그 명령을 받은 다음에야 아, 이게 탐욕이라고 하는 것이 죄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다 하는 그 이야기죠. 아담이 범한 죄는 하나님이 그를 불러놓고 사실 직접 언급한 그런 명령을 어겼다고 하는 데서 우리의 죄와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만난 적도 없고 그 음성을 직접 들은 적도 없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아담의 죄와 같은 죄를 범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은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선언하십니까? 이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안 됩니까? 그러나 우리의 주장이 틀렸다는 그 확실한 증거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에게 죄인이라고 하는 의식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죽음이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 모두를 끌고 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누구나 죽는 것을 보면 우리가 아담과 함께 죄를 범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다 하는 겁니다. 왜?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는다는 사실은 우리도 죄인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현실적으로 증명하는 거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면 우리에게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아담과 우리가 무슨 관계이길래 이 동일한 죄인 취급을 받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처음 창조하실 때 그를 인류의 대표로 세우셨습니다. 인류의 대표자로서 아담이 차지한 그 위치 때문에 그가 행한 그 범죄도 우리 후손이 함께 담당하게 된다 하는 사실. 그래서 그가 죄를 범하자 후손인 우리도 같이 공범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이 아담의 대표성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했기 때문에 우리 피조물이 우리가 여기에 항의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대표의 원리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죄인이 되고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된 것은 바로 이 인류의 대표 아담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죄의 전가다 그렇게도 표현합니다. 아담의 죄가, 이 조상 아담의 죄가 우리에게 넘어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이 인류의 조상 아담과 우리 사이에 형성된 이 끊어질 수 없는 관계가 다섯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가 되고 있는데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 계속해서 아담이 우리 인류의 대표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 후손이라서 결국은 죄와 죽음 가운데 있다 하는 사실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바로 이 인류의 대표자 아담의 원죄가 증가되어서 죄인으로 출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죄가 없으면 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누구나 예외 없이 다 죽게 되었다는 거죠. 그 이유는 바로 이 아담의 원죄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죽음에 이르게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하나님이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로 인한 죄사함과 구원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 아담이, 에, 아담이 그 죄 때문에 우리가 다 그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지만은 이 아담이 오실 자 그리스도의 모형이 된다라고 십사 절에 말하고 있는데, 아담은 옛 시대의 시조인 반면에 그리스도는 이 새 시대의 시조이죠. 아담의 범죄가 모든 사람에게 미쳤듯이 그리스도의 의도 모든 사람에게 미칩니다. 아담은 그의 죄로 말미암아 전 인류에게 멸망을 가져왔지만 그리스도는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전 인류에게 복을 가져온 그리스도의 모형이 됩니다. 이 대표 원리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표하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의 행위가 다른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제이의 아담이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이 아담의 범죄와 그리스도의 은사를 이렇게 대비시켜 놓고 있는데, 이 한 사람의 범죄로 많은 사람에게 이 죄와 사망이 침투되었지만은 한 사람의 의의 행동으로 하나님의 은사가 많은 사람에게 넘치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대표 원리는 아담의 대표 원리와는 다르게 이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새 생명을 얻고 거듭나게 되었다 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은혜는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도 남을 만큼 모든 믿는 자에게 구별 없이 풍성하게 넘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은혜의 효력이 그와는 상관이 없게 됩니다. 마치 수돗물의 집까지 연결되어 있지만 수도꼭지를 틀지 않으면 그 수돗물을 마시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임했지만은 이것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와는 상관없다, 그 말이 됩니다. 심판이 아담의 범죄 때문에 따라왔지만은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는 더 풍성하다 하는 건데요. 왜냐하면 심판은 온 우주에 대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창조하고 다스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다. 바로 이 심판과 분노를 배경으로 풍성한 은혜를 더 분명하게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정죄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유죄 판결을 내렸다 하는 말이죠. 아담이 정죄받음으로 모든 인류는 죽음으로 정죄받았는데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무죄 판결을 받았다. 다시 말하면 사면을 받았다. 사면은 법 위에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까닭은 다른 사람보다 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주님의 부름을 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서 심판 대신 무죄 선언, 사면이 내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의를 제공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는 많은 범죄를 이깁니다. 본문 십칠, 십팔 절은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많은 <coughs> 사람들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생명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생명으로 왕노릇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순종의 결과로 된 이 은혜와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와 사, 우리는 죄와 이 사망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게 되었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죄를 지으면 죄의 종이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받아들이면 생명이 그 속에서 왕노릇한다라고 했습니다. 생명이 왕노릇하기 때문에 죄가 나를 지배할 수 없고 이 생명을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팔 절은 바로 앞에서 이 이야기들을 모아서 결론을 내립니다. 한 범죄, 한 의로운 행위는 각각 한 사람의 범죄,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를 말하죠. 모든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이 육체적 영적으로 영원히 죽은 것처럼 모든 사람이 은혜로 말미암아 이 모든 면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칭의의 수단이 은혜라면 믿음은 그 적용이고 생명은 그 결과죠. 생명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과 함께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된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보면 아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는 길이 열렸다 하는 겁니다.
아담은 불순종해서 인류에게 죽음을 가져왔지만은 제이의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인류에게 영원한 생명을 안겨주었다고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셨다는 것은 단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그 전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한 그 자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전 생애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성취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순종을 통해서 우리를 죄의 형벌인 사망에서 벗어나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십 절은 율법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범죄와 위법을 더욱 드러나게 하는 것이다 고 하는 것이죠. 모세의 토라 율법이 육백십삼 가지가 됩니다. 여기에 하라고 하는 것은 이백사십팔 가지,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삼백육십오 가지, 하루에 한 가지씩 이렇게 매일마다 하지 말라는 게 이렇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율법을 통해서 이것을 지킬 수 없는 죄인임을 우리가 더 깨닫고, 율법으로는 내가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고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주셨다 하는 겁니다. 율법이 들어옴으로써 죄를 더 잘 알게 되고, 그래서 또 그 때문에 탐심을 일으켜서 죄, 범죄를 더하게 하고, 그래서 현실에서 이 범죄와 위반을 더 증가시켜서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 바로 율법의 아래에 있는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인간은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율법이 임했을 때는 그는 자신이 죄가 얼마나 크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그리스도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마지막 절에 보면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한다고 했습니다. 죄는 죽음으로 인류를 지배해왔고 인류는 죄의 노예가 되어서 죽음을 벗어날 수가 없었고 죽음 가운데 갇혀 있었습니다. 첫째 아담은 인류에게 죄와 죽음을 가져다 주었지만 둘째 아담은 우리를 새로운 의의, 의와 생명으로 인도하셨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이상 죄와 율법의 죽음 안에 살지 아니하고 압도적인 이 은혜의 지배 아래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되었다 하는 사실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이 세 번째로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넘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인데요. 이 아담의 범죄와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이제 오늘 본문에서 계속 대비하고 말씀하고 있는데, 자칫하면 이 둘 사이를 동일한 잣대로 균형을 잡으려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 자체를 비교했지만은 이 아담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는 훨씬 더 어, 그 풍성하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어, 참 사람이시죠. 그러나 아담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한 줌의 진흙덩어리에 불과한 피조물입니다. 물론 아담도 처음 창조되었을 때는 죄가 없었습니다. 아담이나 예수님은 다 같이 마귀의 유혹을 받았지만 아담은 굴복했고 예수님은 그 시험을 물리쳤습니다. 행위면에서도 아담과 예수님은 현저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담의 행위는 불순종으로 우리를 죽이는 것이었지만 예수님의 행위는 온전한 순종으로 우리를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아담은 우리의 죄인되게 만들었고 예수님은 우리를 의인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오 절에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다라고 표현하고 십칠 절에도 그 은혜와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 왕노릇한다. 혹은 이십 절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 이처럼 은혜의 특징은 그냥 넘치는 정도가 아니고 더욱 넘쳤다. 더욱 넘쳤다고 하는 것은 측량할 수 없을 만큼 풍성하다, 그 의미입니다. 이 세상 전부를 합한다 해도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의 인류를 다 합해도 그 한 분과 바꿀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바쳤을 때에 세상의 모든 죄를 사하고도 남는 그런 가치와 능력이 있다 하는 겁니다. 아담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인류에게 죄와 죽음이 들어왔지만 예수님 한 분이 대속의 죽음을 죽음으로써 그 사죄의 은총과 은혜는 아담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가치와 능력이 우리에게 넘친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아담이 죄짓기 이전 상태로 회복되는 정도가, 정도가 아닙니다. 또 우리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어, 없다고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아담이 누리지 못한 수준의 영생을 의미합니다. 그때는 죄가 다시 유혹하지 못하고 죽음이 우리를 끌고 가지 못합니다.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것이 이처럼 얼마나 엄청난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우리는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본문 이십 절에 보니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 넘친다 하는 것은 율법을 통해서 자기가 얼마나 약한 자인지를 발견하는 사람은 자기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십자가를 향해서 더욱 달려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이번 비행기 사고의 조종사가 불시착하면서 메이데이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이 메이데이라는 말은 노동절이라는 뜻인데 이 단어가 항공기나 선박에 타전하는 구조 요청 신호가 된 것은 어, 불어, 프랑스 어, Venez m'aider라고 하는 말인데 도우러 와달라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런던 공항에서 일하는 한 무선 통신사가 어, 이 메이데이 발음하고 비슷한 영어의 이, 이 조난 신호를 바꾸면서 이제 메이데이, 분해 매대를 갖다가 메이데이 이렇게 이제 바꿔 불렀다 하는 거죠. 이 메이데이가 접수가 되면은 관제탑은 구조 요청 항공기에 다른 비행기들이 앞서서 최우선적으로 모든 편의를 제공합니다. 가장 먼저 착륙 순서가 배정이 되고 다른 항공기들의 이착륙이 전면 금지됩니다. 그만큼 긴박하고 위험하다고 하는 어, 신호죠. 그렇습니다. 우리도 율법에 의하면 죄와 사망으로 파멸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메이데이라고 외치면서 십자가 앞에 나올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당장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신다. 그 말씀입니다. 죄의식이 많은 자일수록, 남보다 더 악하다고 생각하는 자일수록 이 하나님의 은혜는 더 넘칩니다. 은혜를 더 받기 위해서 죄를 더 지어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메이데이를 외치면 긴급한 구조 요청이 필요한 사람일수록 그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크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수록 그 하나님의 은혜가 더 고맙고 놀랍게 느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 많다고 하는 뜻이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존 뉴턴은 그가 지은 찬송가 오늘 우리가 불렀습니다. 삼백오 장 가사에 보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라고 고백했죠. 그는 아프리카 흑인 노예들을 파는 노예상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하나님 법 안에서 자신이 소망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이 새 생명을 주셨으니까 자기와 같은 죄인을 살리신 이 주님의 은혜가 어찌 놀랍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계속 고백하기를 이제껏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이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께 찬양하리라. 그런 가사를 썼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서 왕노릇하며 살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아담 안에 있을 때 죽음이 우리를 지배해왔지만은 예수님 안으로 옮겨진 이상 우리는 생명의 지배를 받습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 죽음이 없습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 육신의 죽음이 있긴 하지만 잔다고 표현할 뿐 육신의 생명이 떠나는 것은 영생으로 가기 위한 황금 마차를 타는 것과 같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육신의 장막은 마치 누에 고치처럼 벗어나서 바로 영원한 천국으로 나비처럼 날아가는 것과 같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이 영원한 생명을 빼앗지 못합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예수님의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아담 안에 두지 않고 생명 대신 예수님 안으로 옮겨주신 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 할렐루야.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마지막으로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어떻게 적용할 것입니까? 첫 번째는 이 본문에서 계속 강조되는 것이 한 사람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죽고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살았다라고 표현했는데, 그렇다면 이 한 사람의 논리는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살고, 나 한 사람 때문에 일터가 살고, 나 한 사람 때문에 이 나라가 살 수 있도록 하는 그 사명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반대 현상도 가능합니다. 나 때문에 나라가 무너질 수도 있고 나 때문에 가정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편을 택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내가 관련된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이었는지 죽이는 사람이었는지 우리가 오늘 말씀 앞에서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남은 생에는 모두를 살리는 한 사람이 되는데 우리가 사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로는 우리는 죄의 피를 타고 씻을 수 없는 그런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심으로 의인이 되게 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주셨다고 오늘 여러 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 그 의를 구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전도와 선교 열매가 맺힐 것이고 우리 삶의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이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속에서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